고객님한테는 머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몇 프로예요?
거의 백 퍼센트라고 볼 수 있어요. 이 탈모인들한테는 이게 죽을 병이에요. 내가 봤을 때. 아예 생각도 안 해봤죠, 가발이란 거를. 다시 그때로 간다면 처음부터 가발을. 전 재산을 다 투자해도 결국엔 가발 속이 편할 것 같더라고요, 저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김 실장입니다. 오늘은 되게 멀리서 오신 고객님이시거든요. 이십 대 때부터 탈모가 옴으로 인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되게 많은 것을 경험하신 분이에요. 그래서 실제로 쓰시는 분들의 얘기들이 통하진 않을까 해서 한번 솔직 토크 나눠보려고 하고요. 지금 이제 사십 대죠?
네, 사십 중반이요.
정확히 탈모 몇 살 때 왔어요?
이십 대 중반?
이십 대 때 오는 탈모에 대한 이제 상심이 좀 많이 크셨었죠.
엄청 크죠. 어렸을 때 듣다 보니까 안 클 수가 없죠, 또.
뭐 연애를 한다든가 이런 거에 지장이 있긴 했어요?
아, 다 포기했죠.
포기했다고.
빠지면서요.
머리가 빠지면서 그 정도로 소중했어요, 머리가.
예. 아, 미치죠.
한번 쓰니까 이제 못 뽑겠죠.
예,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요. 그거는 삶을 포기했다가,
삶을 포기할 정도로 머리가 중요해요.
아, 그럼요. 이 탈모인들한테는 이게 죽을 병이에요, 내가 봤을 때.
아, 목숨만큼 중요한 거구나.
아, 그럼요. 아예 생각도 안 해봤죠, 가발이란 거를. 저희 어머님이 가발을 하는 게 어떻겠냐는 식으로, 왜냐면 고민이 너무 많았으니까 제가 그것 때문에. 만나던 사람들도 안 만나고 하던 일도 그만두고 막 이러니까.
직장까지 그만.
예, 그만뒀어요.
가발도 사실 만만치 않게 힘들잖아요.
아니, 근데 저한테는 너무 편해요.
어떤 면에서요?
마음이요.
마음이.
칠 년, 십팔 년을 가발을 쓰다 보니까 한 몸이죠.
그걸 이제 잊고 살아요, 평소에?
예전에는 못했죠. 근데 벨크로 하고 나서부터는 잊고 살아요.
만약에 고객님 같은 상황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가장 먼저 추천해주고 싶은 게 뭐예요?
전 재산을 다 투자해도 머리에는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겪고 나니까 결국엔 가발 속이 편할 것 같더라고요. 저는 다시 그때로 간다면 처음부터 가발을. 왜냐면 너무 고생을 했기 때문에
다들 그래요. 이게 최후의 수단으로 가발을 선택을 하시는데 가발에 대해서는 어떤 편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?
가발 하면은 그냥 창피했죠. 근데 알아요. 알지만 티를 안 내주죠, 주변에서. 근데 머리가 빠진 상태로 다니는 거랑은 차원이 틀리죠.
가발이 그러면 본인 삶에 주는 의미는 어떤 거예요?
의미는 새로운 삶을 준 거죠. 그동안 못한 저를 위해서 열심히 직장 생활도 잘 다니고요.
고객님한테는 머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몇 프로예요?
거의 백 퍼센트라고 볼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할 수가 없다.
진짜 백 퍼센트예요?
지금은 좀 많이 낮았죠. 그러니까 벨크로 때문에. 지금은 한 팔십 퍼센트?
팔십 퍼센트.
한 거의 그 정도?
가발이라는 게 쓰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일이기도 하지만 마음이 항상 숙연한 마음을 갖고 하게 돼요. 책임감의 무게가 사실 엄청 크죠.
저한테는 의사죠.
이 고객님이야말로 진짜 진심, 가발에 진심이신 분이에요. 정말 가발에는 돈 안 아끼시고 어떤 노하우가 있긴 해요.
저는 한겨울에도 찬물로 머리 감아요. 가발이 상할까봐.
사실 저는 그래요. 이게 가발을 제공을 하는 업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게 가발을 선택하기까지는 고객님이 그런 걸 경험하셨기 때문에 가발에 대한 게 만족도와 이해도가 높은 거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그게 없었으면 계속 또 그런 환상만 쫓고 계셨을 거 아니에요. 이러이러해서 이식을 안 해서 그렇지 내가 이식을 하면 다시 다 풍성해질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그건 본인들의 생각이니까 뭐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는 거니까 경험치가 쌓인 분들이 이제 다 고생하시고 오는 거라서 힘듦을 좀 더 쉽게 감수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. 가발로 정착하셨을 때 만족도가 훨씬 높고 이제
맞아요. 경험해보니까 저는 뭐 좀 일찍 왔으면, 예, 너무 아픈 후에 왔어요.
일찍 왔어요. 어, 너무 아픈 후에.
너무 나중에 왔죠.
가발이 어느 정도는 많이 예전보다는 대중화됐다고 생각을 해요. 적응이 되고 어느 정도 시간이 또 약인 부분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이 내 삶의 루틴이 되면 가발이 주는 여러분들의 삶의 시너지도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가발을 쓴다는 그 자체에 대한 어떤 자기감을 느끼시는 경우도 있으시겠지만 대부분은 이분처럼 자기감보다는 자신감을 장착하시고 새롭게 또 즐거운 인생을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편견을 갖고 보지 마시고 편하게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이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새 출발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이십오 년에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가발에 진심 고객님하고 김 실장이었습니다. 안녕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Party all night long, there is nothing wrong, baby, it's alright. Everything's gonna be alright.